와, 엄청 많이 잡혔네.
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TV입니다. 오늘은 원형 통발에다가 밭지렁이를 놓고 아무도 찾지 않는 시골농부 포인트에 와서 계곡물고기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계곡 통발을 놀라고 합니다. 이게 꽃인데 엉겅퀴 꽃입니다. 참 아름답네요. 보이시면은 오늘 포인트가 이렇게 풀이 있는 숲에다가 통발을 설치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1급수 계곡입니다. 통발을 어디다 설치하냐면은 아무도 찾지 않는 풀이 우거진 곳입니다. 자, 통발 설치해 볼게요. 통발 놓고요. 요걸 보고 보십시오. 요 밭지렁입니다. 요게 보고 이렇게 돌로 이긴 다음에 통발을 미끼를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자, 돌을 양쪽으로 꼭 넣어 주십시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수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통발을 설치합니다. 자, 어쩌면 저쪽 안쪽으로 통발 설치합니다. 방향도 한자 이렇게 흘러가는 방향으로. 자, 설치합니다. 이렇게 계곡에 흘러가게 통발을 설치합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설치했습니다. 자, 여러분, 통발에다가 미끼 놓고요. 양쪽으로 돌을 꼭 넣어주십시오. 이렇게 되면 고기들이 바인지 알고 들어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저쪽 풀 우거진 쪽으로 설치합니다. 우거진 쪽으로 설치합니다. 항상 방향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자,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저 풀 우거진 쪽 저기 떨어지는 쪽으로 통발 설치하겠습니다. 똑같이 미끼 놓고요. 자, 잠굽니다. 통발을 저쪽 우거진 쪽으로 설치합니다. 항상 통발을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항상 흘러가는 방향으로. 자, 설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일 오전에 뵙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슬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날씨가 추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통발을 어저께 3개 놨습니다. 한번 걷어볼게요. 저 위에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습니다. 자, 걷어볼게요. 어우. 완전 미꾸라지 대박이다, 이거. 어? 미꾸라지. 자, 보시면은 이렇게 3개 통발났습니다. 자, 한번 쏟아볼게요, 여러분. 아, 요거 첫 번째 건데, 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자, 쏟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통발. 꼭지, 미꾸라지. 자, 요거는 두 번째 통발. 이것도 보십시오. 쏘겠습니다. 이 습한 쪽으로만 보시면은 고기 잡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거 보고, 자, 돌 빼고, 보고, 자, 보십시오. 이거 많이 잡혔죠? 보십시오. 이 정도.
한번 대박 나려는 생각이 뭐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고기 잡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습하고 포인트입니다. 보시면 이제 저쪽 이렇게 습하고 사람들이 안 댕기는 곳에 이렇게 통발을 놓으셔야 되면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발 놓고 계곡 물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작은 고기를 방생할 때 영상 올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통발 3개 놓고 시골농부 포인트 가서요, 미꾸라지 추어탕 끓이기 위해서 큰 것만 한 40마리 손질했습니다. 나머지 적은 거 고기들은 다 방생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요 딱 보시면 다 이거 보십시오. 미꾸라지, 예, 살려줍니다. 이렇게 갈견이, 요 꺽지 적은 거 있죠? 이것도 다 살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메기입니다. 메기 좋은 고기는 다 이렇게 방생합니다, 여러분.
미꾸라지가 많네요.
메기 쭉 나가죠. 이렇게. 이따가 추어탕 끓일 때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어저께 통발로 3개 나서 계곡물고기 잡았습니다. 작은 메기하고 고기들은 방생하고 미꾸라지만 추어탕을 만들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름에 보양식이죠, 최고의. 자, 한번 뜨겠습니다. 아, 야채. 자, 형님도 한번 드셔보셔. 드시고. 자, 맛 좀 보겠습니다.
드셔보세요. 야, 맛 끝내줍니다. 아주 그냥. 야, <laughs>
아, 끝내주네요. 맛있네요. 아.
보양식이야, 보양식입니다. 아주 그냥. 한번 밥하고 먹을게요. 와, 최고의 보양식입니다. 완전 그 뼈까지 갈아갖고 고기 맛이 최고입니다. 아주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고기 잡아서 추어탕 만들어 드셔보세요. 맛 끝내줍니다. 아주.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